경기도 가평 가을 여행 단풍 명소 숲길 하이킹 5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침 고요수목원, 넓은 정원이 오색찬란한 단풍과 아름다운 꽃으로 물드는 곳으로 잣나무 숲길은 피톤치드 가득한 상쾌함을 선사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즐거운 산책을 할 수 있어 힐링하기 좋습니다. 명지산, 가을의 울창한 숲이 붉고 노랗게 바뀌는 단풍 명소로 빼어난 단풍 풍경 속에서 가을 산행을 즐기고 맑은 공기를 마시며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연인산, 가을 단풍이 아름답기로 잘 알려져 있는 곳으로 가을의 정취를 느끼며 고즈넉한 숲길을 따라 걷기 좋고 천천히 걸으며 자연을 느끼기에 좋답니다. 경기도 잣향기 푸른 숲, 국내 최대 잣나무 숲에서 더욱 진해지는 잣 향기를 맡을 수 있고 주변 활엽수 단풍과 어우러져 아름다운 대비를 이루며 잣나무 사이로 조성된 둘레길을 걷고 자연 속에서 평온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강시봉 자연휴양림, 울긋불긋한 단풍을 배경으로 산책과 산림욕을 즐기기 좋은 곳으로 깨끗한 계곡의 물소리를 들으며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고 자연의 위로를 받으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세요.